오산에어파워데이 2025가 6년 만에 다시 개최되며 A-10 썬더볼트 2와 블랙 이글스 등 고공 시범 비행과 전시 행사 등 다양한 볼거리가 마련됩니다. 주말 행사에 많은 관람객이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냉전의 상징이자 전장의 악몽으로 불렸던 A-10 썬더볼트 2, 일명 워호그가 탱크를 찢을 듯한 포효를 내며 한반도 상공을 가릅니다. 뉴스에서도 쉽게 볼 수 없던 이 장면, 직접 눈앞에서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이번 주말 찾아옵니다. 한미 공군이 함께하는 에어쇼 오산에어파워데이 2025가 10일과 11일 이틀간 경기도 평택 오산 공군기지에서 열립니다.
The last several decades, Team Osan has stood watch over the peninsula, working relentlessly with our Korean wingmen to maintain peace and stability. We're excited to showcase a little bit of that this weekend and all the hard work that goes into doing that, and really what it means for us to be ready to fight tonight.
6년 만에 다시 열린 행사인 만큼 준비된 프로그램도 훨씬 더 풍성해졌습니다. 하늘 위에선 실전을 방불케 하는 항공작전 시범이 펼쳐집니다. F-16을 필두로 F-15K, F-35A, F-35B, 블랙이글스가 고속 저공비행과 급기동, 편대비행을 연달아 선보입니다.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하지만 그만큼 유의할 점도 있습니다. 17세 이상은 신분증 지참이 필수, 16세 이하는 보호자 동반 시 입장이 가능하며 출입은 몰인 게이트로만 가능합니다. 드론, 반려동물, 외부 음식물은 반입이 제한되고 입장 시 보안 검색도 함께 진행됩니다. KFN 뉴스 김효진입니다.